발목 통증, 발목 인대 관절염, 직업병 산재로 칠천만 원 보상받았어요. 발목 아파도 참고 일하셨죠? 그 통증, 직업병 산재 보상 받을 수 있습니다. 하루 종일 서서 일하느라 발목이 아프신가요? 병원에서는 나이 먹어서 퇴행성이라서 산재 안 된다고 하는데요. 그 통증, 산재 보상 받을 수 있는 직업병일 수 있습니다. 발목 질환, 무조건 사고가 있어야 산재인가요? 쪼그려 앉기, 무거운 자재 반복 운반, 하루 여덟 시간 이상 서있기, 이런 반복 작업으로 생긴 발목 연골 손상, 관절염, 족저근막염도 직업성 근골격계 질환으로 산재 보상 받을 수 있습니다. 산재 인정 핵심은 단 하나, 업무 때문에 아픈 게 맞는가? 특히 건설 현장, 급식실, 생산직, 제조업, 청소 업무, 물류 상하차 하셨던 분들 발목 통증은 단순한 노화가 아닙니다. 업무와 인과관계 입증되면 산재 승인 충분히 가능합니다. 승인되면 치료비, 휴업급여 칠십 퍼센트, 장애급여, 발목운동 범위 이십칠 점 오 도 미만이면 팔 급 적용, 건설 일용직 일당 이십만 원 받으시던 분 칠천만 원 받으셨습니다. 십삼 년 경력 산재 전문 노무사가 발목 질환 산재 신청부터 장애급여 수급까지 도와드립니다. 발목이 아프다면 지금 전화하세요. 참지 마세요. 상담 무료, 진행 무료, 성공하면 성공 보수만 주세요. 성공 못하면 돈 안 받습니다.